일단 뭐 저희가 또 이 뒤에 준비된 무대들이 있는데요. 그 전에 아이들 데뷔 소감을 또 가족들 앞에서 되게 많이 기다려주셨을 것 같아서요. 저희도 뭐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요. 일단 뭐 리더 성화가 네. 각자 한 명씩 데뷔 소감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아, 많이 기다려.
제가 괜한 걸 물어본 것 같아요. <laughs> 울면 안 되는데 노래해야 되는데 너무. 마음을 좀 달래는 동안 말할 수 있겠어? 가연이 먼저 네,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저희 데뷔도 처음이고 저희 쇼케이스도 이렇게 부모님께도 처음 보여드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떨리고 <laughs> 긴장돼가지고 <laughs> 지금도 약간 정신이 없네요.
네, 저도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막내 욱진이 네, 말씀하시죠.
네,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아 네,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얼라이크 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회사에서 되게 막 뭐라 한 것 같잖아요. 그러시죠? 네, 왜 이렇게 우세요? 네. 아, 일단 아이들 다음 무대 준비하도록 다시 내려보내고요. 저희는 지금부터 뮤직비디오랑 해서 감상 같이 하시겠습니다. 네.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둘, 셋, 둘, 얼라이크! 감사합니다. 얼라이크였습니다.